주 타켓이 누군지 우선 생각해 보시고 개원하셔야 됩니다. 마린시티 삐까번쩍한 외관 보고 들어갔었대요. 와, 돈 쓸어 담겠다 싶어서 비싼 3천만 원짜리 커피 머신까지 몇 대 넣어가면서 개원하셨다가 정말 피눈물을. 저희가 그 지우를 그렇게 힘들게 했다. <laughs> 저기 지우가 하고니. <laughs> 자, 부산 최초의 계획도시이자 신도시, 엄청난 배후 세대를 가진 항아리 상권 좌동입니다. 자, 이 좌동 상권이 원래 새벽 상권이었다는 거 아시나요? 밤문화로 인해서 덩달아 성형외과, 피부과까지 잘 되던 곳이었는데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위락이 저무는 바람에 한때 피부과, 성형외과까지 다 같이 문을 닫았었습니다. 자, 아파트 단지가 많은 만큼 학구열도 높고 학군도 좋은 편입니다. 자, 약간 서울의 목동 같은 느낌? 그래서 학원가도 곳곳에 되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90년대 후반에는 부산의 강남이라고 불릴 정도로 좋은 차들도 엄청 많이 다니고 막 그랬었는데 요즘은 좀 약간 구축밭이 되어버린 느낌이죠. 리모델링 이야기로 부장 때 갑자기 금액이 확 상승했다가 다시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배후 세대들이 정말 어마어마해서 해운대에서 장사를 하시는 대표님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했을 이 해운대구 좌동입니다. 여기 장산역을 기준으로 뭐 일반 상업지는 물론 배후 세대까지 짜르르륵 다 붙어 있어서 장사하기 정말 좋은 동네기는 해요. 요즘 어딜 가나 주차장이 문제죠. 여기는 배후 세대들도 많고 상가들도 엄청 밀집되어 있어서 중간중간에 공영 주차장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게 하나의 특징입니다. 저와 오늘 함께 해운대구 좌동 장산 상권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해운대 좌동은 주 업종을 뭐라 딱 짚기 어려울 만큼 다양한 업종들이 있어요. 하지만 생활과 밀접한 업종들이 대부분입니다. 한번 자리 잡으면 오래오래 장사하다 대표님들이 이사까지 와버리는 정말 편한 동네 좌동. 자, 그래서 저희 부동산에서는 약간 재미없는 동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아, 너무 안 바뀌어, 너무 안 바뀌어. <laughs> 좌동 상권 중 오늘 보실 상권은 좌동이 워낙 커서요. 오늘은 시내 인근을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가 진짜 배달도 많이 되지만 여기는 차도도 안 지나다니는데 엄청 상권이 빵 모여있고 여기는 조그만한데 저번에 권리금 달라 해가지고 그때가 코로나 때였는데 그 정도면은 수돗물 틀면 기름 나와야 된다.
여기 적정 권리금은 얼마 정도인 것 같으세요?
아, 예전에는 정말로 뭐 2억씩 3억씩 이렇게 주고 들어오셨다더라고요.
오, 비쌌구나.
요즘 좌동이 약간 뭐 어느 상권이나 지금 다 마찬가지지만 조금 주춤하면서 지금은 뭐 한 놓으면 좀 잘 받았다 싶은데 거기서도 조금 내고 되는 것 같아. 자, 보시다시피 학원이 정말 많은데요. 학원가가 있다면 반드시 따라오는 PC방과 스터디 카페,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갈 것 같은 뭐 롤링 파스타, 요런 뭐 떡볶이집, 요런 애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자, 해운대 중에서 아이 키우기 좋은 곳이 바로 좌동입니다. 특히 저 같은 맞벌이들은 여기에 들어와서 애 키우기가 참 좋아요. 자, 국영수 학원부터 플룻, 수영, 축구 학원에 중간중간 롯데리아, 분식집 전부 다 끼어 있거든요. 그리고 학원들마다 차량을 거의 다 운행하십니다. 자, 원비 자체도 같은 해운대 대비 좀 합리적이에요. 많은 학원들이 이곳에 몰려있기 때문에 해운대 학생들은 대부분 학원을 요 인근으로 한 번씩은 스쳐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성학원, 성문학원 등 대형 프랜차이즈 학원으로 가득 찼던 이곳이 인터넷 강의가 유행하면서 스크린 골프, 야구, 탁구, 테니스 등과 같은 가족 단위 상권으로 천천히 바뀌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아침 일찍 촬영 중인데도 유동이 꽤 있어요. 앞서 위락이 저물고 상권이 바뀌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상권이 바뀌었다 해도 배후 세대 자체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저 상권 분위기만 바뀌고 있다 정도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좌동의 특징 중 하나가 나이대가 조금 높다는 건데요. 나이대가 높다 하니 괜히 엄청 아끼고 그럴 것 같죠. 아닙니다. 돈도 잘 벌어야지 또 잘 씁니다. 자, 서면 2번가 점포와 같이 어린 친구들이 많이 사는 쪽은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객단가를 높게 잡으시면 위험해요. 그렇기에 큰 마진을 남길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약간의 박리다매식으로 쳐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장사가 잘 되지만 남는 건 별로 없죠. 그래서 쎄빠지게 일하고 몸만 상하는 그런 사업을 대표님들께 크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저희 사무실에 저가 커피 하시겠다고 오신 분들 손목 나간다고 <laughs> 제가 여러 포기시켰었죠. 요새는 인건비 너무 세고, 거기에다가 노동청 무서워서 사람도 못 쓰겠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너무 일을 격하게 심하게 못하고 개념까지 없어서 어린 직원에게 어쩔 수 없이 이별을 고했거든요. 아, 근데 치명적인 실수. 아씨, 또 열받네. <laughs> 사직서를 안 받았는 거라요. 아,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수영고용센터에 소환됐었잖아요.
네.
와, 절대 못 이깁니다. 우리 대표님들, 제가 아래에 고용계약서 양식 3.3% 4대 적용 요거 두 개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시면 조금 변경해 갖고 쓰세요. 자, 근로기준법 위반은 과태료가 아닌 벌금입니다. 이거 계속 쌓이면 깜빵 가요. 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근로계약서 쓰고 퇴사 전에 사직서 꼭 받으세요. 자, 그런다고 좌동이 엄청난 소비 동네냐? 그건 또 아닙니다. 자, 좌동은 안정적인 직장인들과 그 가족들, 부모님과 함께 사는 곳입니다. 그야말로 가족 단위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객단가를 무난하게 잡고 움직여셔야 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좌동에서 정육점을 하시던 저희 대표님이 계셨는데요. 좌동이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가게를 남기고 한우, 특히 그 중에 알등심, 뭐 새우살 요런 고급화된 상품만 똑 떼서 마린에 하나 더 차리시더라고요. 여긴 안 그래도 동네 상권이라 장사에 고인물들이 참 많습니다. 객단가를 잡으실 때 고급화 전략보다는 적정선에 객단가를 잡아서 운영하시는 게 가장 무난하니 참 좋습니다. 하지만 2인 기준 테이블 단가 5만 원에서 6만 원 정도까지도 무난하게 받아줄 수 있는 동네입니다. 좌동은 배후 세대수만큼이나 경쟁이 치열해서 확실한 아이템이 아닌 이상 고급화하기에는 조금 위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나이대가 왜 올라가 버렸냐면 바로 옆 중동, 우동, 마린시티가 좀 뜨면서 좌동에 살던 새집 좋아하는 젊은 사람들이나 일전부터 들어와 사셨던 중산층 이상의 분들이 이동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한때 조정지역으로 묶이면서 1주택 비과세 부분도 한몫했을 거고요. 중동 헤로스, 남구 W 등 신축으로 대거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평균 나이대도 조금 올라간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운대 다른 지역 대비 금액이 괜찮고 인프라가 좋다 보니 그 자리는 전세 월세로 또 다른 젊은 세대들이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살기 괜찮다는 거겠죠.
자, 신기하게도 학원가 인근에 바로 술상권이 붙어 있는데요. 이상하게 그게 그렇게 퇴폐적이지 않고 술상권은 술상권만의 감성이 좀 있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여름엔 바깥에 간이 좌석을 펼쳐놓고 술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약간 포장마차 감성도 있고, 여기 내부가 좁더라도 바깥에 좌석을 펼쳐놓고 먹을 수 있어서 추가 좌석 확보되는 게 장점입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 테라스 감성 참 좋아하잖아요. 여기 밖에서 술 마시면 술이 술술 들어가고 좋아요. 여름엔 모기태 치제 뿌려가면서 한잔하고, 술 먹으면 더우니까 또 맥주 한잔하고, 나중에 바닥에 보면 술병이 이만큼 점점 나도 모르게 쌓이는 게 특징입니다.
위험한 곳이네요. <laughs>
<laughs> 군데군데 세간판으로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데요. 이 불경기에도 그래도 거래가 꾸준히 발생하는 곳입니다. <laughs> 내가 진짜 어릴 때부터 여기서 먹은 술병만 팔았어도 내가 진짜 LCT를 샀다. <laughs> 전화한다. 자, 가족 단위 외식 식당도 강력 추천드리는 상권이기도 해요. 아까 술상권 보셨죠? 마장동 김씨, 우리 딸이 진짜 애정하는 정석집까지 완전 롱런 중이거든요. 가족 단위의 육질 좋은 돼지갈비나 고깃집 완전 추천드립니다. 상권이 어려운 게 하나의 유기체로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사실 정답이란 게 없습니다. 또 장사는 대표님이 하기 나름이라서 개미 한 마리 안 지나가는 길에 오픈하시는 게 아니라면 어디가 안 됐다고 해서 신경 쓰실 게 없어요. 또 우리에게는 인스타라는 외국 문물이 있잖아요. 자, 위락이 저물면서 그냥 저물었다 생각하실 텐데 그 하나로 상권이 바뀝니다. 떠나간 위락의 빈자리와 성형외과 자리에 한의원, 치과가 많이 들어왔고 전공의들이 개원을 고려할 때 저희 사무실에 많이 오시는데요. 특히 치과, 정형외과는 좌동을 많이 찾으시고 추천드립니다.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병원, 특히나 치과나 정형외과는 나이대가 있는 곳으로 가시는 게 좋은데요. 정형외과는 젊은 사람들 많은 쪽 가봐야 큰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내 진료 과목의 주 타켓이 누군지 우선 생각해 보시고 개원하셔야 됩니다.
자, 다른 변수도 있어요. 제가 아는 치과쌤이 하시는 말씀이 마린시티 삐까번쩍한 외관 보고 들어갔었대요. 와, 돈 쓸어 담겠다 싶어서 비싼 3천만 원짜리 커피 머신까지 몇 대 넣어가면서 개원하셨다가 정말 피눈물 흘리고 나오셨다 하시더라고요. 아, 참 부자들은 잘 먹고 조금만 아파도 예방의학 잘하기 때문에 동네 병원을 잘 안 가는 것 같아.
<laughs>
정형외과 치과는 좌동에 저희가 몇 분 개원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자갈치 시장 인근, 재래시장 인근에 개원 역시 도와드렸는데 다 진짜 요렇게 약간 너무 삐까번쩍하지 않은 동네에 들어가신 분들이 다 잘 되더라고요. 자갈치 쪽은 2개 층 계약하셨는데 이번에 한 층 더 확장하실 거라는 소식까지 들려주셨습니다. 와, 진짜.
와. 그래, 아픈 데를 가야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할머니들 좀 많고 이런 동네가 임플란트 많이 해야 되고
이런 시간 아니에요?
다 맞죠? 꽃단장하고 나와 있다, 그지? <laughs>
반성하게 되네요, 삶을.
그러니까
빵 냄새 뭐야?
좋다.
그러게요.
자, 오늘 이렇게 좌동 웅신 시내 인근 상권 보셨는데요. 자, 여기 딱 봐도 이렇게 밀집되어진 상가, 거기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파트 배후 세대들. 동네 장사하기 정말 좋겠죠. 워낙 많은 상가들이 있고 각각의 조건이 달라 임대료가 얼마다라고 딱 짓기는 어렵겠지만 메인 대로변 기준 8평에서 10평 기준 보통 보증금 5천만 원에 250에서 한 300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후면으로 들어가면 물론 더 금액은 떨어지겠죠. 약간 뒤쪽으로 들어가면 150에서 200 정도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동은 배후 세대로 인해서 배달 매출도 꽤 크게 한몫합니다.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의 리뷰 관리, 그리고 거기에 올려놓은 사진 관리 잘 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아, 그리고 제발 대표님들, 제가 진짜 이거 잔소리 한번 하자면 배민, 쿠팡, 대문사진 뭐 그냥 거기서 제시된 거 정말 식상한 거 좀 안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칼로리 높은 안주나 음식 위주로 딱 예쁘게 뽀샵 처리해가지고 올리세요. 자, 아이폰에 감성 필터 걸어서 꼭 찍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하, 우리 진짜 시간 많은데 파견 한번 갈까요? <laughs> 나 진짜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막 교육받은 바도 많고 해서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요거는 제가 따로 아주 정적인 강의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아이템에 따라 너무 부담스러우신 월세 치시지 마시고 살짝 들어간 위치도 추천드립니다. 자, 열정에 가득한 똘망똘망한 대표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
해운대 상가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 클릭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꼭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자, 유튜브 보는 시간을 더욱더 의미 있는 시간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황금알 공인중개사 소장 전현정이었습니다. 아씨, 마지막 인사 너무 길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